뭔가 초대, 처음 들어보는 총장님의 후원 스토리가 굉장히 인상적이었죠. <laughs> 네, 제목을 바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굉장히 뜨거운 만남과 초대 스토리였던 것 같습니다. 저도 신다민 총장님을 네, 이렇게 또 무대에서 뵙기는 또 처음이어가지고 오늘 굉장히 가슴 뜨겁게 네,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 이어서 3MP 어때요? 어떤 분이 MP3라고 자꾸 얘기해요. <laughs> 이렇게 메모리업을 챙겨드려야 될지, 그래서 생애 주기별 제품을 잘 챙겨줘야 될 것 같아요. MP3, 네, 3MP. 3MP 하면 또 저희 3M도 자꾸 생각이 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목이 참, 네, popular, 네, 저기 제목이 참 좋아요. <laughs> 이어서 지금 첫째 달이 오늘로 끝이에요. 첫째 달이 오늘로 끝이고 이제 내일부터 내일로 이제 내일로 끝이고 내일부터 또 이제 새롭게 둘째 달이 시작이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7기가 오늘부터 시작이에요. 3MP 7기 신청하신 분도 오늘부터 이제 다시 도돌이 노래처럼 <laughs> 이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어찌 보면 빡빡하고 빠듯하게 진행이 될 수 있는 이제 3MP 둘째 달이면서도 또 7기는 오늘이 첫째 시작이거든요. 그래서 시작하는 건 우리가 잘 시작했으니 그 첫 달 반복했던 내용들 그대로 반복해서 올려드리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이제 애터미 초기 사업자를 위한 3개월 플랜 3MP 다시 보자면, 네. 우리의 목적을 다시 새롭게 <laughs> 상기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ABI, 3MP, GSMC. 그래서 세일즈 마스터 달성을 목표로 애터미에 대한 첫째 달이 혹시 목표가 뭐였는지 기억하시나요? 첫째 달은 애터미 첫째 달 목표가 뭐였었죠? 제품 애용하기. 네, 제품 애용하기. 그래서 제품 미션이 제품 애용하기였고 비즈니스 미션은 사업 설명 듣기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91개의 동영상을 쭉 이렇게 시청하고 후기 남기고 시청하고 후기 남기고 이제 영상이 꿈에도 나온다, 꿈에도 나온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laughs> 그죠? 영상 내용이 워낙 많았어가지고. 그래서 첫 번째는 애터미 사업의 뭐죠? 첫째 달, 은 애터미 제품의 우수성을 확인하는 거라면 둘째 달은 사업의 우수성을 확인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내일부터 이제 12월 25일까지 둘째 달의 미션이 주어지는데 해야 될 일은 적극적인 제품 애용, 그 다음에 보상 플랜을 명확히 알기. 자, 그럼 어떻게 적극적인 제품을 애용할 수 있을까? 요. 네. <laughs> 어떻게 하면 적극적인 제품을 애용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해서 이제 뒷페이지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번 주 미션은 두 번째 달 첫 주 미션은 나의 생애 주기별 제품을 설계하고 구매 후 사용 후기를 남깁니다. 첫째 달은 구매하지 않고 사용하지 않아도 제품에 대한 영상 후기나 제품 공부만 해도 후기를 남기는 거였는데 이번 둘째 달부터는 사용하고 남겨보자. 구매 후에 사용 후기를 남겨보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해당 생애 주기의 제품 영상을 시청하고 후기를 남기는 건데요. 그건 뒤에서 다시 얘기할게요. 그래서 제품과 영상과 줌 미팅은 똑같이, 그러니까 지금 제품 공부하는 건 똑같이 계속 할 거고요. 그리고 영상도 보는데 이제는 영상을 생애 주기별 영상을, 내가 선택한 생애 주기별 영상을 볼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후기, 피드백 하는 거는 오프라인이나 온라인이나 주 1회씩 계속 진행하는 걸로 하고요. 그래서 오늘 이 87페이지가 있는데요. 이 3MP 책의 87페이지, 혹시 책 가지고 오신 분은 파란색이 하나도 안 보이시네요. 이거 무기인데 누구 만나든지 막 다른 다단계 하시는 분들 만나면 이거 딱 여러분 아시죠? 보험 전화 오거나 대출 전화 오면 뭐라고 대답해야 되는지 아시죠? 저 설계사입니다. <laughs> 라고 하면은 딱 이렇게 다른 다단계 만나면 딱 이렇게 파란색 보여주셔야죠. 그죠? 이게 무기인데 이게 너덜너덜 해줘야 되는 거예요. 물도 부어서라도 이렇게 좀 <laughs> 너덜너덜하게 욕실에 가서 봐서 물도 좀 묻히고 커피도 좀 쏟고. 그래서 여기 87페이지에 친절하게 여기 올렸죠. 이걸 좀 읽어봐야 되는데 혹시 눈이 보이시는 분? 아까 신담 사님 노안 얘기하셨는데 저도 요즘 띄엄띄엄 보이기 시작해가지고요. <laughs> 여기 87페이지는 우리가 다 같이 읽어봐야 될 거라고 미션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혹시 앞에 분 보이시나요? 제일 젊으신 우리 장윤희 사장님께서 좀 큰 목소리로 여기 강의장이 우렁차게 넘치도록. 실은 오늘이 어떤 날이냐면 저희가 오프라인으로 미팅한 사람보다 온라인으로 미팅한 저기 줌 미팅 참석이 제일 오늘 높아요. 혹시 미리 홍보하셨나요? 줌 미팅? <laughs> 네, 줌 미팅에서는 잘 보이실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다 같이 읽어보실 텐데 장윤희 사장님께서 읽어주시겠습니다. 87페이지.
애터미 제품 적극적 소비하기. 애터미 제품의 우수성을 확인하고 여기서 감동을 얻은 것은 애터미 사업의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제 애터미의 주력 제품을 스스로 주문하여 사용하면서 기본적으로 체험 결과를 정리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애터미 제품의 우수성을 확인하고 소비자에게 자신 있게 전달할 수 있는 확고한 용기를 얻게 됩니다. 타사의 제품들과 차별화된 제품을 통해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독창적인 제품이 많은 회사가 경쟁 우위에 서듯이 경쟁력 있는 제품을 선택할 경우 유통 경쟁에서 유리해집니다. 여기에 사용자의 반응까지 좋으면 금상첨화입니다. 제품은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의 기본이자 소득의 원천입니다. 특히 초기 사업자의 제품 사용은 사업의 기본으로서 리스크가 없는 사업 전개 방법입니다. 많은 제품 체험으로 내가 얻은 감동은 특별한 지식을 전달하지 않아도 소비자가 알아봅니다. 또한 다양한 제품의 이용은 스스로 마니아가 되었음을 입증합니다. 내가 마니아가 되면 또 다른 마니아를 만들 확률이 높아집니다. 더불어 제품 사용에 애로사항이 있는 소비자를 관리할 때보다 세심한 응대와 적극적인 관리가 가능해집니다. 여러분의 눈빛 하나만으로도 소비자는 확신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애터미 사업은 지식이 아니라 감동을 전하는 사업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애터미 사업에 눈을 뜨는 열쇠는 제품의 심도 있는 체험입니다. 소비자가 사업에 관심을 갖는 계기는 대부분 제품을 사용해 자신의 몸이 달라질 때입니다. 제품을 전달한 스폰서는 소비자가 제품을 사용하고 변화를 경험했을 때 사업 기회로 연결시킵니다. 연결시킵니다. 소비자는 대개 이러한 경험을 계기로 사업을 시작하기 때문에 열정적으로 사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탁월한 제품력이 계기가 되어 사업을 결정했을 것입니다. 아무리 수익성이 좋은 사업일지라도 제품력이 바탕이 되지 않는다면 그건 모래 위의 성에 불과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수. <laughs> 네, 우리 40대도 조금 딸리긴 하네요. 그죠? <laughs> 저희 소비자 한 분도 제품을 엄청 좋아하는데 그분이 유일하게 잘 소화해내지 못하는 제품이 헤모힘이에요. 애터미의 다른 제품들은 본인이 꽂히면 주변에 반경 안에 있는 사람은 다 먹여야 돼요. 그러니까 먹인 다음에 무조건 사요. 그런데 본인이 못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냄새나는 것들을 못 먹는데 헤모힘하고 노니 이 두 가지를 못 드시는데 너무 재밌는 건 그래서 그 라인에는 헤모힘 매출이 없어요. 신기하게도 그 주변 사람들은 그로 인해서 헤모힘에 대한 혜택을 못 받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가 헤모힘 타임을 계속하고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주변에 그분의 파트너들은 다 이분이 헤모힘에 대한 눈빛이 아까 여기 나온 것처럼 뜨겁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다른 거는 그 눈빛이 뜨거워서 전달이 되는데 헤모힘은 전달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드디어 그 파트너 중에서 헤모힘을 드시기 시작한 분이 나왔어요. 왜 나오게 됐을까요? 네, 지난달에 3MP를 들으시고 좋아서 전달한 것뿐만 아니라 어제 세미나를 가신 분이 세미나의 결론에 헤모힘 먹어야 되겠네 이거였어요. 그분이 세미나를 가게 된 이유는 본인보다 본인의 언니가 이 사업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언니를 위해서 세미나를 가신 거거든요. 언니에게 사업을 전달하기 위해서 먼저 알아보셔야 된다라고 해서 가셨는데 가시고 나서 듣고 나니 내가 헤모힘 먹어야 되겠네 이걸로 이제 결정이 난 거예요. 그래서 저도 어제 그걸 한 3시간의 세미나를 통해서 헤모힘 제품에 대한 적극적인 소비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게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본인하고 남편하고 자녀 둘 같이 먹어야 되겠다고. 그러니까 이게 어제도 제품 설명에서 헤모힘은 나이와 상관없고 건강과 상관없이 다 드실 수 있다는 얘기를 듣고 남녀노소 상관없이 다 먹을 수 있다는 거에 포커스가 맞춰졌거든요. 그랬듯이 이번 달 우리가 해야 될 이번 달 생애 주기별 제품군에서 생애 주기별로 뭐 싱글부터 시작해서 청소년, 영유아, 그다음 노인 할 거 없이 다 들어가는 시그니처 제품이 뭐죠? 헤모힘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선택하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소비하는 건데 생애 주기별 제품군이 나와요. 여기 첫 번째가 싱글족이거든요. 두 번째는 잠시만요.
신혼부부. 이 생애 주기별에서 나눠진 게 두 번째는 신혼부부고, 세 번째는 영유아, 네 번째는 청소년, 다섯 번째 수험생, 그리고 여섯 번째 직장인, 일곱 번째 갱년기 여성. 자, 수험생에게 첫 번째 권할도 제품이 뭐죠?
네.
오, 역시. <laughs> 이번 수능이 지난주에 끝났죠. 고3들이 불안하고 어려우니까 주변에서 고3들끼리 먹으라고 하는 게 있나 봐요. 그래서 약국에 가서 한 몇만 원치를 사왔대요. 그래서 그거를 가슴 떨리니까 그걸 먹게 된다고. 그 성분을 봤더니 헤모힘이더래요. 그 학부모는 헤모힘을 먹으라고 했지만 얘는 약국 가서 이제 그걸 사오는 거야. 불안하니까 고3이라서. 그래서 그 성분을 들여다봤더니 작약, 뭐 천궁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 헤모힘이더래요. 성분이. 그래서 헤모힘 먹으면 되는 거였잖아. <laughs> 그죠? 그래서 수험생, 직장인, 갱년기 여성까지 해서 시니어, 마지막에 또 시니어. 시니어에서도 선천 면역을 높여주는 최고의 제품이 뭐죠? 네, 헤모힘. 그렇게 해서 8가지 생애 주기별 그 카테고리 8가지에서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나는 지금 약간 시니어에 속하면서도 손주가 있어. 그럼 영유아와 시니어. 나는 내 주변에 이번에 고3이 많을 것 같아. <laughs> 그러면 고3과 수험생과 뭐죠? 뭐 신혼부부 이런 식으로 해서 한 가지보다는 두 가지 정도 선택해서 그렇게 생애 주기별로 나의 제품 애용과 또 추천을 적극적으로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달 플랜에서는 내가 선택한 생애 주기별 제품군을 작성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이제 3MP 첫 번째는 첫째 달부터 진행하고 있는 제품 애용은 지속적으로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앞서 제안한 생애 주기별 제품군 중에서 하나의 제품군을 선택하고 적극적으로 애용하는 거고요. 세 번째는 하나의 제품군이 아니라 복수도 좋다. 네 번째, 스폰서 또는 그룹 리더와 상담을 통해 추가적인 제품군을 추천받아서 진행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네, 그래서 진행할 때 소통해 주시라라고 하는 거고요. 여기 보면 표가 있어요. 해당 제품군을 내가 선택한 이유 적어보는 거죠. 그리고 적극적인 제품 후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그래서 이번 12월 달에 또 하나의 이벤트가 있잖아요. 뭐가 있죠? 본사에서 하는 이벤트.
앱솔루트, 네, 챌린지가 있어요. 1조 기념으로 앱솔루트 제품을 바르기 전과 바르고 후, 바르고 후, 네, <laughs> 바르고 나서. 근데 그게 우리가 요즘 뷰티 앱이 워낙 많으니까 뷰티 앱이 무슨 기능을 하죠? 주름 전과 주름 후를 동시에 잡을 수 있잖아요. 지금의 내 모습에서 주름이 나왔어? 그럼 그걸 주름을 없앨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본사에서 나온 그 카메라는 실시간으로 그냥 보정 없이 찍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현재 나의 모습을 보정 없이 찍고 그다음 한 달 후에 보정 없이 찍어서 before after를 비교해서 가장 베스트. 근데 거기서 before after가 좋은 것도 있지만 후기를 아주 열렬하게 남겨주시면 1등이 시너지 앰플 세트를 받습니다. 와. <laughs> 그 시너지 앰플을 5개, 5분한테 주더라고요. 그 다음에 2등은 20명이 아이 컴플렉스 플러스 아이 크림 바를 때 마사지기 있죠. 예전에 한 5, 6년 전에 나왔었던 제품이었는데 그걸 다시 한번 증정하는 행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5명, 20명 안에 우리 비전센터들이 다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지 않다라는 정보가 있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왜냐하면 다들 좋아지셔가지고 리더들 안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활짝 웃으면서 이렇게 찍으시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찍을 때는 웃음을 자제해서 찍으시면 주름 before, <laughs> 그다음에 안주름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열심히 그렇게 생애 주기별의 앱솔루트를 또 선택해서 열심히 사용하고 후기 남기고 또 이번에 12월 이번 달에는 앱솔루트 플러스 구매하면 뭐죠? 앰플 하나 주는 거지만 다음 달에 어떤 행사가 있죠? 두 세트를 사면 5만 PV를 준대요. 그래서 돈이 더 굴러오는, <laughs> 네. 이번 달엔 제품이 굴러오는 거고 다음 달에는 포인트가 굴러오는 그런 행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선택한 생애 주기별 제품군 요거 작성하는 거가 하나의 우리의 무기가 될 거예요. 내가 제품에 대한 적극적인 선택한 이유, 애용, 변화. 그래서 사람들은 의외로 우리가 약국인 줄 알잖아요. 아, 나 눈 아픈데 눈 떨리는데 뭐 먹어야 돼? <laughs> 그러나 아침에 일어나서 붓기가 좀 있는데 뭐 먹어야 돼? 이런 거 하잖아요. 그죠? 근데 거기서 어떻게 여러분 응대하시나요? 어느 순간 제가 애터미를 한다는 이유로 건강식품을 다룬다는 이유로 사람들이 약국처럼 진짜 물어봐요. 그죠? 그럼 우리가 약사 이상의, 우리가 약사로부터 지금 공부를 배우잖아요. <laughs> 그죠? 약사와 의사로부터 학업을 하고 있으니 정말 지금 요즘 약사들이 약을 안 짓는다고 하는 거 아시죠?
네, 처방전이 있으니까 알바들이 지으시잖아요. 그래서 <laughs> 알바들도 건강식품에 대해서 알지 않으면은 그 약국에 대한 신뢰가 없대요. 그래서 알바들도 엄청 공부한대요. 그러니까 <laughs> 우리는 정말 전문가잖아요. 애터미 전문가. 그래서 열심히 우리가 애터미를 한다는 이유만으로, 건강식품을 다룬다는 이유만으로 정말 약국처럼 사람들이 와서 물어보는데 아주 멋있게 나이스하게 우리 정은주 사장님 옆에 우리 또 이렇게 보기만 해도 너무 전문가스러우시잖아요. <laughs> 그래서 물어보면 다 대답하실 것만 같은, 그래서 애터미 어떻게 하면 성공하나요? 막 이런 거 물어봐도 될 것 같은 그런 이미지를 만드는 게 거의 50% 이상 먹고 가는 것 같아요. 저희 사업에서. 그래서 아, 신뢰스럽다. 아, 그리고 저분에게 물어보면 안정감 있게 나에게 얘기해 줄 것 같다 라고 하는 그런 느낌. 그게 우리의 어떤 학습의 자신감, 또 학습을 하고 나서의 그런 적극적인 눈빛, 이런 것들이 충분히 아주 매력적으로 전달이 될 것 같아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정말 본인이 먹지 않은 헤모힘은 주변, 그분은 제가 그 현장을 늘 보거든요. 카페를 하신 사장님이니까 헤모힘 타임을 하고 헤모힘 먹어요. 본인은 못 드세요. 그러니까 누가 헤모힘, 이거 진짜 괜찮네? 먹어보고 싶네. 그런데 이 주인분은, 이 카페 사장님은 전혀 권하지 않아요. 눈빛도 주지 않아요. <laughs> 그 대답에 응대하지도 않아요. 아, 이게 우리의 현상이죠. 우리가 먹지 않고 적극적으로 애용하지 않으면 전혀 눈빛도 힘이 없고 전달하기도 쉽지 않다라는 거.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열심히 헤모힘을 전달하는 또 12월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앱솔루트와 함께, 그죠? 그래서 생애 주기별 제품군, 아까 얘기했던 요 페이지가 다른데요. 요 마지막 페이지 보시죠. 다시 한번 해당 제품군을 선택한 이유가 무엇인지, 그 다음에 애용하고 어떤 변화가 있는지, 나만의 추천 이유는 무엇인지 요거를 적극적으로 작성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그걸 대신해서 회사가 이벤트를 해주잖아요. 적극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한 달 동안 미친 듯이 사용할 수 있게끔. 그래서 회사의 프로모션도 이용하셔서 소비자를 여기에 붙이는 거죠. 앱솔루트에. 이참에 앱솔루트 써봐 해가지고 앱솔루트 소비자를 적극적으로 만들어서 그냥 한 달에 두 박스 쓰게끔 하시는 거죠. 어때요? 두 박스의 포인트 up이니까 한 달에 그냥 두 박스 써. 그다음 시너지 앰플 들어와. <laughs> 그리고 카드도 만들어. 애터미 카드 만들어. 그럼 13만 원 들어와. 이렇게 해서 <laughs> 네, 지금 11월에 카드도 만드시면 어때요? 13만 원 캐시백도 되잖아요. 그럼 앰플 사면 또 4만 원짜리 앰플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어요. 그냥 앱솔루트 세트 10박스만 사라고. 그러면 40만 원 바로 번다고. 그쵸? 너무 적극적인가요? <laughs> 그렇게 해서 제품을 벌고 또 포인트를 벌 수 있는 이런 타이밍을 잘 활용해서 우리 사업에 날개를 정말 달았으면 좋겠습니다. 3MP 실은 조금 지루할 수 있는 요 싸움이거든요. 제품 공부하고 올리고 공부하고 올리고. 근데 이 안에서 한 명, 두 명의 변화가 보이잖아요. 그죠? 저희 팀에서도 한 분의 변화가 굉장히 또 뜨겁게 우리 모두에게 또 전달이 되는데 그렇게 적극적으로 주변에 이렇게 3MP를 많이 하지 않더라도 정말 한두 명만으로도 우리가 꾸준히 잘 관리해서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12시 10분인데요. 우리의 시간이 굉장히 뜨거울 것 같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이상으로 3MP 둘째 달 이제 미션을 나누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